여섯 개월 너의 인생을 바꿀 시간. 경덕진에 온 지 며칠. 모두가 말한다. 중국어 어렵다. 시간이 부족하다. 맞아요. 어려워요. 그리고 시간이 정말 없어요. 단 육 개월. 백팔십 일. 그 안에서 무언가를 얻어가고 싶다면 미친 듯이 공부해야 해요. 하루 열 시간 이상. 중국어에, 중국 문화에 나 자신을 던져야 해요. 하루 백 문장 따라 말하기. 입이 아프도록 말하세요. 그냥 듣지 말고 소리내어 따라하세요. 처음엔 어색하고 틀리겠지만 삼 일 후엔 입이 익고 삼 주 후엔 귀가 트이고 삼 개월 후엔 당신이 말하고 있어요. 단어는 외우는 게 아니라 쏟아붓는 거다. 하루 백 개. 죽어라 외우세요. 하루만 안 하면 삼 일이 뒤처져요. 안 외운 단어는 말이 안 되고 말이 안 되면 아무것도 안 돼요. 문장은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써서 몸에 새긴다. 장문 하루 다섯 문장. 틀려도 써야 고쳐져요. 손으로 쓰고 입으로 말하고 눈으로 확인하고 귀로 들어야 그게 진짜 내 것이 됩니다. 모든 생활을 중국어로. 핸드폰 언어 설정 중국어. 중국어로 꿈을 꿀 때까지 들어라. 밥 먹을 때, 길 걸을 때, 샤워할 때도 듣고 따라해라. 나는 유학생이다라는 생각을 버려라. 지금부터 넌 중국인처럼 사는 한국인이다. 단 육 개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시간. 그래도 너무 힘들어요. 그럴 수 있어요. 하지만 묻고 싶어요. 한국 돌아갔을 때 아무것도 얻지 못한 채 후회하고 싶나요? 아니죠. 그럼 지금이에요. 지금 이 순간 미친 듯이 공부해서 말이 트이고 생각이 바뀌고 세상이 바뀌는 경험을 해야 해요. 마지막으로 중국어 죽을 각오로 하면 살아남는다. 대충 하면 그냥 돌아간다. 명심.